부전장 하나 갑니다.
又有妖魔出现了，必 须在他们发起袭击之前击退他们。
홍정 너 필요 없어. 어, 너 필요 없고. 지금 하후연이 구야. 근데 하후연이랑 친한 애가 조조 아니야? 조조? 조조잖아. 어, 너 홍정 들어가. 필요 없어. 그리고 바로 아이템이 하나 있네? 용류의 미분. 까우 까우 까우. 나 이제 표기 놓치는 일은 없다. 어? 일반 몹이 아니네. 아. 어, 뭐야? 뭐야, 뭐야? 영웅이 죽어가. 아유, 겨우 잡았다. 남의 복수도 했네. 그럼 여기는 다 됐고. 저, 저 새끼 조져! 아유, 피하는 거 보소. 아이고. 야, 근데 니네 왜 이렇게 딸피냐? 어? 나, 나도 딸피인가? 하나 먹고. 이거 일로 올라갈 수 있는데 저쪽 한번 보자. 어, 뭐야 이거. 이쪽에 세 마리나 있다고? 아, 이 새끼들. 안 돼! 아우, 징그란 놈들. 튀어! 아, 저거 자기네도 맞는구나. 공정하다. 어. 이쪽에 뭐 꼼뻑꼼뻑거리는 건 뭐야? 저기 한 놈 있는데 저 호랭이? 호랭이 새끼 하나 잡고 가자. 호랭이 새끼를, 어? 길 어디야? 여기, 여기 아니잖아. 아이씨. 어이구, 대나무를 다 베어버리던지 해야지, 씨. 어?
내가 언제까지 맞을 것 같아? 어? 아, 무서워, 무서워. 일어나, 일어나. 개꿀! 존나 팼다. 이거 나는 하나도 안 패, 때리냐? 나야 고맙지. 아, 이거, 씨. 저기 있어서 안 맞았어. 아. 아이고야, 많이도 주네. 일단 이거 하나 하고. 저 표기지? 밑에 있는 거. 여기 있는 거 표기잖아. 아잉? 근데 저쪽에 먼저 잡고 오는 것 같아. 비키시오. 여기 호랑이는 그냥 아무것도 아닌데, 뭐야? 이 새끼 센데? <laughs> 낙승이군. 아이템이네, 여기는. 나무망치. 저 나무망치 막 좋은 것 같던데, 뭐 어떤 사람 저걸로 개잘 싸우던데. 나는 허접이라서 길이 절로 먼저 한번 가볼까? 여기? 여기 다리 있는데? 일로 가면 끝에 아무것도 없는 게 아니라 저기에 표기가 하나가 있네. 인왕거미는 약간 좀 털이 있는 거미? 막 그런 느낌이었는데 얘는 되게 매끈하다. 없지?
어, 깃발이. 어, 깃발 저쪽에 가서 하나 먹어야 되는데. 천랑. 천랑 뭐야? 근데 나 이거, 이거 좋다 그래서 했는데 내가 올린 스탯이랑 안 맞는 것 같아. 천랑? 이거 뭐야? 풍사홀기. 누구 거야? 질풍신뢰. 아, 하후영 거구나. 됐어. 넣어둬, 넣어둬. 어, 저쪽에 있구나, 표기. 여기서 표기 하나 먹, 먹으면 끝. 이번 판은 끝. 아, 군기 남았구나. 군기야 뭐 마지막에 있겠지 뭐. 거미 개 많네. 거미 개 많네. 징그럽게. 저, 저 군기를 먹어야 되는 거잖아. 어, 의천검 조조 거? 길이 어디지? 내가 일로 왔잖아. 엥? 일로 가는 건가? 아닌데? 아, 내가 일로 왔나? 아, 나 저쪽 다리로 해갖고 왔지? 참, 멍청하게. 일로 가면 되잖아, 이제. 어, 여기 뭐지? 이, 여기 보스 뭐지? 아, 참, 여기 부전장이라서 보스 없겠다. 있나? 기억이 가물가물하네. 일. 이거 진짜 왜 안 올라, 이거는? 아니, 이게, 저거만 올리고, 이게 이렇게. 근데 잠깐만. 아, 아니지. 칠십 퍼센트 넘었는 줄 알았네. 조자룡 갑옷이어서, 아, 널널해, 그냥 무게. 사, 뭐야, 사십일 퍼센트네, 그냥. 뭐야, 보스요? 아, 예. 근데 얘 이거, 얘 번개 속성이라도 데미지 조금이라도 들어가네.
어, 나 뭐야? 피 뭐야? 와, 봤냐? 어, 뭐야? 죽었네? 음, 별거 아니군.